2020년 11월 17일 화요일 USKN 뉴스입니다. 하루 평균 20만 명 가까운 이 코로나 19 신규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는 미국의 팬데믹 사태에 이제 전 세계에서조차 우려의 눈길로 지켜보고 있는 미국입니다. 아직도 방역의 기본인 마스크 착용과 관련해 공화당계 아니면 민주당계 성향에 따라 경각심도 다르다는 여론조사까지 나왔는데요. 직접 대면 모임이 매우 위험하다고 답한 민주당계 유권자는 87%, 공화당계 지지층은 52%로 조사됐습니다. 이처럼 미국 내 코로나 19의 심각성을 부인하고 이 마스크 착용을 반대하고 있는 이들이 여전히 많아 미국 내 사태 안정이 더욱 힘들어지지 않은가 싶어지는 오늘의 미국. 주요 소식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KTS 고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할 예정입니다. 무제한 데이터와 국제전화 포함 발신통화 100분 등의 KTS 서비스가 개통되어 우리 비행기의 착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50, 40, 30, 20, 10.
KTS activation complete. KTS Korea Travel Sim. KTS Korea Travel Sim.
먼저 오늘 들어온 미국 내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 정리를 해드립니다.
미 전국 한인 밀집지역 뉴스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전역 코로나19 재확산으로 OC 지역 등 40개 카운티에 오늘부터 다시금 경제봉쇄 1단계로 후퇴하면서 식당과 쇼핑몰 등 비즈니스 실내 영업 규제 강화와 교회, 헬스장 등 실내 모임도 재금지됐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코로나19 현 상황이 매우 위험하다며 주민들에게 바이러스 확산을 막는 데 동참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2, 3주간 최대한 집에서 머물고 자신이 사는 집 밖에 다른 주민 모두가 감염자라고 생각하며 행동하고 모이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정부 행정운영 실무를 총책임하고 있는 한인 프랭크 김 카운티 CEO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 확산에 LA 국제공항 내 톰 브래들리 국제청사와 터미널 2, 터미널 6 등도 이번 주부터 24시간 안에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코로나19 검사 확대에 들어갑니다. 또한 검사장이 적은 곳을 중심으로 모바일 검사 프로그램도 확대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미국 내 가을학기 신규 등록 유학생이 전년 대비 43%나 줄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내에서 수업을 듣거나 해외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16%나 감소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샌버나디노 카운티 모론고밸리 인근에서 어젯밤 11시 19분쯤 진도 3.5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오늘 오전 9시 32분경에도 샌버나디노 카운티 베이커 지역 북동쪽 32마일 떨어진 곳에서도 진도 3.5 규모 지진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번 지진에 따른 인명이나 재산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LA 윌밍턴에서 주차된 차 안에 앉아있던 임신 7개월 여성이 총에 맞아 산모와 태어나지 않은 아기 모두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는 달아난 상태로 경찰은 총격에 대한 정보가 있는 사람은 경찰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1980년대 초에서 1900년대 중반 사이에 태어난 밀레니엄 세대가 주거비 등의 이유로 LA가 살기 힘든 곳 중 한 곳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와 반면 산호세, 시애틀, 보스턴 등이 거주하기 좋은 지역들로 나타났습니다. 디즈니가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파크의 어벤져스 캠퍼스의 개발 과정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본래 벅스랜드가 있었던 자리에 들어오는 어벤져스 캠퍼스에는 차량에 탑승해 스파이더맨의 활약을 돕는 내용의 놀이기구가 생길 예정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 정권 인수팀에 한인들이 최소 13명이 포함돼 활동을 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들은 외교안보 분야와 상무, 재무, 복지 분야 등에 두루 포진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 대학 총장이 페이스북에 바이든을 지지한 유권자들은 anti-American, 즉 미국인이 아니라는 글을 올렸다가 후폭풍에 결국 총장직을 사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버드 대학 펜싱 코치가 아시아계 학부모에게 150만 달러 이상의 뇌물을 받고 중국계 두 아들을 부정 입학시켜준 혐의로 해당 학부모와 함께 기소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작가 수키 김이 주간지 뉴요커에 게재한 기고문을 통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이복형 김정남이 피살된 뒤 남겨진 아들 김한솔을 네덜란드에서 미 중앙정보국 CIA가 데려갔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해 인종이나 민족적 편견 등에 의한 증오범죄가 10년 사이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범죄 가해자 절반 이상이 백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백인 우월주의를 부추기고 분열을 조장한 TRUMP 대통령의 정치 성향이 큰 이유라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기독교계 출판업체 라이프웨이 리서치에 따르면 코로나19 사태로 미국 내 개신교 목사 약 48%가 현재 경제 상황으로 인해 교회 운영이 힘들다고 답했습니다. 5%는 심각한 운영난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방문 시 2주간의 자가격리가 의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 50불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oreaTravelSim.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만 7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JP모건은 금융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대거 매수하고 있다며 비트코인이 금 대체 수단으로 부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티은행도 비트코인이 내년 말에는 31만 8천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아이오와주도 코로나19 재확산에 2살 이상이면 누구라도 집안이든 실내이든 가족 외 다른 사람과 15분 이상 있을 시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해야 한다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아이오와주의 이번 행정명령은 오늘부터 시행되며 12월 10일까지 이어집니다. 오클라호마주도 공공장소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또한 오는 목요일부터는 식당 내 모든 테이블 간격을 6피트 이상 유지해야 하며 밤 11시까지 영업을, 그리고 밤 11시 이후는 픽업만 할 수 있도록 행정명령이 발동됐습니다. 스페이스X의 유인 우주선 리질리언스가 지구로부터 422km 떨어진 국제우주정거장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선장 등 4명의 우주비행사를 태운 우주선은 이제 6개월간 다양한 우주과학 실험을 수행하게 됩니다. 위스콘신주가 TRUMP 대통령이 재검표를 원한다면 TRUMP 선거 캠프 측에서 790만 달러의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위스콘신주에선 바이든이 0.62%포인트, 즉 2만 470표 차로 승리한 가운데 주법 규정에 따라 후보 간 1%포인트 차이 이내면 재검표를 할 수 있지만 요청한 쪽에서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조지아주가 수작업을 통한 재검표를 진행 중인 가운데 한 카운티에서 2,500여 장이 넘는 미집계 투표용지가 발견됐습니다. 이 중 바이든을 찍은 용지는 865장, TRUMP를 선택한 용지는 1,643장에 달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국무장관이 대선 재검표와 관련해 본인과 가족에게 살해 협박이 쏟아지고 있다며 TRUMP 지지자와 일부 공화당이 드러내는 과도한 반응도 자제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뉴올리언스에서 열려왔던 마르디그라 퍼레이드가 코로나19 재확산 사태로 인해 2021년 일정이 모두 취소됩니다. 마르디그라는 사육제의 마지막 날, 제2의 수요일 전날인 화요일을 뜻하며 카니발 시즌으로 매해 퍼레이드나 무도회가 열려왔습니다. 미주리주 샌루이스의 한 골동품상에 팔려 개인이 소장하고 있던 한국 최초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공중해시계 양부일구 한 점이 마침내 경매를 통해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손이나 팔 등 인체 피부에 붙은 바이러스를 언제 어디서든 박멸할 수 있는 무알콜 소독 티슈를 지금 npkus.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도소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펩시콜라가 약 30년 만에 처음으로 새로운 2리터 페트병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새로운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기능적이며 병 아래 부분을 손으로 잡기 쉽도록 기존 디자인보다 25%가량 작게 설계했다는 설명입니다.
Pechanga Resort Casino is excited to welcome you back. You can expect the same friendly, four diamond service that you have come to know, with new health and safety measures, because your peace of mind is our top priority. Rest assured, we are ready when you are. Pechanga Resort Casino, your safety, comfort, and peace of mind on another level.
저희 제품은 FDA 인증을 받은 피부용, 인체용 살균 티슈, 살균, 그러니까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죽이는 그러한 성분을 지닌 티슈입니다. 탄성 부직포로서 이거를 잡아당기게 되면은 크기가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난과 동시에 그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닦아내는 접착률을 30%에서 40%까지 증가시킨 그러한 제품의 특징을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Want it clean? No problem clean. NP Clean.
네, 계속해서 미국 내 지역 소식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소식들 정리해드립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측이 전직 산부인과 의사의 성추행 혐의와 관련된 집단 소송에서 7,300만 달러를 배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환자들은 전직 산부인과 의사 제임스 힙스가 UCLA 학생보건소와 UCLA 메디컬 센터에서 근무하던 1983년에서 2018년 사이 환자들에게 성적으로 부적절한 발언을 하고 장갑을 끼지 않고 여성을 성적으로 만지는 등의 성추행을 저질러 왔다며 고소한 바 있습니다. 힙스는 7명의 여성이 연루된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며 잘못을 부인해왔습니다. 한편 힙스의 성추행 의혹이 일어나자 UCLA는 2018년 힙스와의 재계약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부터 계속되어 왔던 성추행 의혹을 몇 년 동안 눈 감아주었다는 비난이 쏟아지자 UCLA는 성폭행 및 부정행위 혐의를 조사하기 위해 새로운 정책을 시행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미 의사협회 AMA가 인종차별을 공중보건에 대한 위협으로 선언, 보건 의료 분야의 인종차별 정책과 관행을 없애는 데 힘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AMA는 성명을 통해 인종차별주의가 역사적으로 소외된 지역사회에서 건강 불평등을 악화시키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며 체계적이고 구조적인 수준의 변화가 없다면 이러한 불평등은 계속 존재할 것이고 국가의 전반적인 공중보건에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소외된 지역사회는 수명이 짧고 만성질환이 심각하며 산모와 유아 사망률이 높고 의료 시스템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진다고 전했습니다. AMA는 의사 그리고 의학 분야의 리더로서 모든 사람들과 지역사회의 건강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인종차별을 공중보건 위협으로 선언해 진리와 치유, 화해의 길을 만들어 의료와 공중보건의 형평성을 높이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온라인 공룡기업 아마존이 이제 온라인 약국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고객이 약이나 처방전 리필을 주문하면 며칠 안에 고객의 현관으로 배달까지 해줍니다. 일반 알약이나 연고제는 물론 심지어 냉장 보관해야 하는 약품도 판매, 배달합니다. 여기에는 당뇨병 치료제, 알레르기성 피부질환제, 혈당 조절제와 피임약 등 각종 일반 처방의약품들이 포함됩니다. 이제 고객은 아마존 웹사이트에서 자신의 계좌를 설정하고 의사의 처방전만 보내면 됩니다. 만일 보험이 없을 경우 아마존 프라임 회원은 아마존에서 제네릭이나 복제약 또는 브랜드 의약품을 할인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약성 진통제 오피오이드 등 중독성이 강한 약품은 판매나 배송에서 제외됩니다. 한편 미국 내 처방의약품 시장 규모는 약 5천억 달러에 달하는 가운데 앞으로 온라인을 통한 처방약 수요 또한 급격히 늘어날 전망입니다. 텍사스 달라스의 지난 토요일 한적해야 할 도로에 수많은 차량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바로 푸드뱅크에서 다음 주 Thanksgiving Day를 맞아 무료로 배포하는 음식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푸드뱅크에서 제공하는 60만 파운드의 음식과 추수감사절 대표 음식인 터키고기도 이날 7,280마리가 제공되었습니다. 이에 약 6,000대 이상의 차량, 약 2만 5천 명이 무료 음식을 받기 위해 도로 위에 장사진을 이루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여러분, 후코이단이 몸에 좋다는 거 다 아시죠? 항염증, 항암, 항바이러스까지. 후코이단의 생명은 황산기에 있습니다. 여기 대한민국 전남 완도의 미역과 다시마 추출 안티부위 후간 후코이단을 소개해드립니다. 황산기 함량 세계 최고, 후코이단은 듬뿍 들었고요. 교민 여러분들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의사 윌리엄 킴이 믿고 추천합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뉴스 중 워싱턴 정가 이 정치권 소식을 토대로 미국 뉴스를 살펴드리는 시간 Inside USA가 이어집니다.
당신의 비즈니스 결제 시스템 만족하십니까? 수수료 약정기간 애프터 서비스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하셨습니까? 캘리포니아에서 최다 가맹점과 최다 판매 소프트웨어 보유. 어떤 문제도 365일 24시간 전화 한 통이면 한 방에 해결. 고객의 만족과 신뢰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글로벌 merchant 서비스. 미 주류 대형업체 선점 1위. GMS만의 노하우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완성하십시오. 213-703-6682.
TRUMP 대통령이 퇴임 직전 국방 분야에서 이 중대 조치를 잇따라 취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 주둔한 미군을 감축하라는 명령을 이번 주 안에 내릴 것으로 보인다는 이러한 소식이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자, 그런데 지난주에는 이란 핵시설을 겨냥한 군사적 타격을 검토하라고 해 참모들이 이를 간신히 제지했다고 CNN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일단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주둔 미군 철수는 본격화될 것 같아 보입니다. 일단 TRUMP 행정부가 지난 2월 탈레반과 종전협정을 체결한 이후 아프간 주둔군은 4,500명, 이라크 주둔 미군은 3,000명으로 줄었으며 만일 TRUMP 대통령의 명령으로 추가 철군이 현실화된다면 내년 초 미군 병력은 아프간에 2,000명, 이라크에는 500명만 남게 됩니다. 자, 이미 이러한 아프간과 이라크 내 미군 철군 논의는 마크 에스퍼 전 국방장관이 전격 경질되면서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고 있다고 CNBC 방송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일단 에스퍼 전 장관의 경질 또한 바로 미군 감축에 끝까지 반대하자 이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난주 이란 핵시설을 겨냥한 군사적 타격까지 일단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크리스토퍼 밀러 국방장관 대행 그리고 밀리 합창의장 등이 자칫 확전을 우려로 간신히 말리긴 했지만 TRUMP 대통령이 이를 다시금 강력 추진할 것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만일 TRUMP 대통령이 실제로 이란을 타격한다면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이란 정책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게 되는데요. 자, 이는 바이든 당선인이 이미 TRUMP 행정부가 지난 2018년 일방적으로 파기한 이란 핵 합의를 복원하겠다고 공약한 데 따른 것으로 앞으로 TRUMP 대통령의 남은 임기, 그의 행보에 더 주목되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한편 중동 내 미군 감축뿐만 아니라 TRUMP 대통령이 그동안 유럽 최대 경제대국인 독일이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분담금을 내지 않은 채 미국의 안보 능력에 무임승차한다고 비난하며 지난 6월 주독 미군 규모를 감축하겠다고 발표한 것과 관련해 오늘 독일 국방장관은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이를 다시 검토할 수 있을 것이란 말도 나왔습니다. 자, 이처럼 해외 주둔 미군 감축이 이 한인사회 주요 뉴스로 전해드리는 것은 바로 한국 내 미군 주둔과도 무관치 않아 정리해드렸습니다. TRUMP 행정부가 임기 막판 이 경제 분야에서도 또 이 기존 정책에 대목밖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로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미국 기준의 회계감사를 받지 않은 미국 내 중국 상장 기업들을 퇴출시키는 방안을 마련 중에 있다는 보도입니다. 네, 하지만 이 조 바이든 새 행정부가 시작되면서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바이든 당선인이 경제 계획까지 함께 발표했습니다. 네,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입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미국 내 중국 상장기업 퇴출 방안과 관련해 다음 달 보다 구체적인 방안을 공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TRUMP 대통령이 지난 6월 SEC 미 증권감독위원회 중국 기업의 회계 규정 위반으로 피해를 보는 미국 투자자들을 보호할 조치를 마련하라고 지시한 데 따른 것으로 보여진다는 보도입니다. 자, 이에 따라 SEC는 중국 기업들에 대해 회계 감사 보고서를 미국 회계 기준을 준수하는 민간 회계법인의 검증을 받도록 한다는 입장입니다. 자, SEC는 결국 중국 기업들이 이 같은 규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뉴욕 증권거래소나 또는 나스닥 등 미국 내 자본시장에서 퇴출할 방침입니다. 한편 월스트리트저널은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새로운 규정을 집행하기까지 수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도 있어 앞으로 이 조 바이든 신임 행정부가 이 계획을 변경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의 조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이제 미국 우선주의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조 바이든 당선인이 밝힌 공식적인 경제 계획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대선 공약대로 대규모 경기 부양책 실시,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 회사 내 노조 권력 강화 등을 내세웠는데요. 먼저 최저임금의 경우 현재 시간당 $7.25에서 $15까지 인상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대선 공약이었던 Buy America, American Buy를 내걸었던 만큼 국내산 우선 정책을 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자동차부터 다른 물품에 이르기까지 바로 미국산 제품을 미국에서 사게 될 것이며 앞으로 미국에서 제품을 만들지 않는 기업들은 그 어떠한 정부 계약도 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페이스북과 트위터의 CEO들이 지난 대선 당시 조 바이든 당선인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의 우크라이나 유착 의혹을 제기했던 뉴욕 포스트지의 기사 링크를 차단한 것과 관련해 오늘 연방상원 법사위 청문회에 출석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단 문제가 된 뉴욕 포스트의 기사는 헌터 바이든이 주고받은 이메일을 기반으로 작성된 것으로 알려져 트위터의 잭 도시 CEO는 해당 이메일의 입수 경로가 불분명하다는 점을 규제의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를 해킹해 얻은 컨텐츠의 유통을 규제한 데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페이스북 마크 저커버그 CEO 역시 해당 기사에 대해 사실 여부 확인이 필요해 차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오늘 청문회는 상원을 장악한 이 공화당 의원들이 페이스북과 트위터의 반보수 편향성 의혹에 그 초점을 맞춰 강도 높은 질문을 이어갔는데요. 자, 이와 관련해 TRUMP 대통령의 대선 불복 주장에 거듭 경고를 붙인 것도 다뤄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잭 도시 트위터 CEO는 이 또한 사실 확인이 필요한 발언이었기에 트위터에 경고 딱지를 붙였음을 설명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의 회고록 A Promised Land, 즉 약속의 땅 책 출간을 앞두고 그 책 내용이 조금씩 나오면서 이목이 몰리고 있습니다.
먼저 오바마 전 대통령은 회고록에서 임기 초기 일본 정치 상황에 대해 경직돼 있고 그 방향성을 잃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2009년 11월 열렸던 미일 정상회담에서 만난 당시 하토야마 총리에 대해 유쾌하지만 불편한 친구라고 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하토야마는 재임 기간 3년을 채우지 못한 역대 네 번째 일본 총리라며 지난 10년 동안 일본을 괴롭혀온 정치의 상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번 회고록에서 미국 내 분열 사태와 관련해서는 TRUMP 대통령의 책임론도 제기했습니다. 정치적으로 득이 된다고 판단해 분열을 부채질한 현재의 대통령에게 그 책임이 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또한 사실이 중요하지 않은 온라인상의 잘못된 정보 확산들이 바로 미국의 분열 야기에 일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이를 오바마 전 대통령은 광적인 음모론이라고 지칭했는데요. 바로 TRUMP 대통령을 지지하는 음모론 집단 큐어넌에서 바이든 당선인을 사회주의자로 묘사하고 힐러리 전 장관을 소아성애자 그리고 연루된 악의 세력이라며 SNS상에 퍼뜨리는 등의 행위를 지적한 것입니다. 자, 이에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처럼 광적인 음모론의 득세와 함께 진실의 쇠퇴 역시 미국 분열을 극대화시킨 원인이라고 보았습니다. 사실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조롱거리로 여기는 진실의 쇠퇴가 바로 분열에 엄청난 기여를 했다면서 이런 추세를 바로잡는 데 오랜 세월이 걸릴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분열을 치료하기 위해선 사실부터 바로 세워야 됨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번 회고록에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경우 거부할 수 없는 좋은 모범생이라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처럼 오바마 전 대통령의 회고록이 뉴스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이번 회고록과 관련해 CBS 방송과의 인터뷰를 가진 오바마 전 대통령, 바이든 행정부에 합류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 어떤 방법으로든 바이든 당선인을 도울 의향은 있지만 백악관에 다시 들어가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만약 그렇다면 아내가 자신을 떠날 것이라고 웃으며 답했습니다. 네, 코로나19 재확산 사태에 또다시 방역 조치가 강화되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지역사회 경제적 고통 역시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시기 저희 USKN 방송이 한인사회 경제 살리기에 함께 동참합니다. 네, 계속해서 USKN 방송이 제작한 한인사회 경제 살리기 캠페인 방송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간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당신을 돌봐왔죠. 불평이 아니라 제발 B형 간염 검사를 받으세요. 아시안들의 주요 간암 원인이거든요. 반드시 증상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은 제가 감염이 되어도 알 수가 없죠. 치료법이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고 검사를 받으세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진짜 뭐 말로 표현하지 못하게 굉장히 어렵고 지금도 뭐 굉장히 어려운 상태인데 그래도 우리 한인분들이 저희 그 요식업 하시는 이 식당들 어려운 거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아셔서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기왕이면 식사하시는 거 이제 KOREA TOWN 식당에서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때까지 계속 이제 버텨나가고 있는데 앞으로가 문제죠. 지금 여기 patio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에 따뜻할 때 저희가 좀 이렇게 좀 분위기도 있고 좀 이쁘게 이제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제 겨울 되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안 나올 것 같고 그동안은 조금 이제 날씨도 좀 풀리고 이제 밖에서 이제 patio에서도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서 그래도 근근히 이제 뭐 직원들 월급 주고 일부 뭐 또 이제 렌트 밀린 것도 조금 낼 수 있고 해서 이제 이때까지 했는데 겨울이면 이제 추워지고 이제 비도 올 거고 하니까는 손님들이 이런 좀 어려운 와중에도 나와서 식사를 해 주실지 나름대로 준비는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이 겨울을 어떻게 날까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요 기계가 저희 가게에서 식기 세척하는 세척기인데요. 이게 이제 고압에다가 인체에 무해한 소독약 첨가해가지고 고압의 고열로 이제 식기를 세척하는 거기 때문에 직원들 위생 같은 경우도 항상 sanitizer 준비해 놓고 뭐든지 지금 sanitizer로 다 소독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업종이라든지 특히 이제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인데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려울 때 잘 뭉치는 게 뭉치잖아요. 그러니까는 또 때가 때인 만큼 저희 이제 해외에서 사는 저희 LA에 특히 사시는 우리 한인분들이 우리 한국인의 긍지를 좀 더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게, 응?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저희 한인들이 함께 같이 뭉쳤으면 다시 한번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면은 지금 이런 이 시련도 어떻게 보면은 잘 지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Pechanga Resort Casino is excited to welcome you back. You can expect the same friendly, four-diamond service that you have come to know with new health and safety measures, because your peace of mind is our top priority. Rest assured, we are ready when you are.
Pechanga Resort Casino. Your safety, comfort, and peace of mind on another level.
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가솔린 가격 정리해드립니다. 네, 미국 내 분열 사태, 이에 오바마 전 대통령은 회고록을 통해 미국 분열 사태 일부, TRUMP 대통령의 책임도 있겠지만 광적인 음모론이 SNS상에 퍼지면서 훨씬 더 분열됐으며 이를 치유하기 위해선 사실부터 바로 세워야 된다며 오랜 세월이 걸릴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19의 급격한 재확산에 수많은 이들이 고통 속에 사망하고 있고 또 몸부림치고 있는 것을 외면하며 마스크 착용이나 방역조치 강화에 반대하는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 정치인들을 뽑아준 유권자들, 바로 그들이 코로나19에 고통받고 있음을 보고 느낄 수 있다면 이런 생각도 들어봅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 이와 관련해 대통령직 또한 임시직이라며 우리는 규칙의 위에 있지 않고 또한 법 위에 있지도 않다는 그의 말처럼 책상에서 정치를 하는 정치인보다는 내 주변 유권자들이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정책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11월 17일 화요일에 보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